디모데 후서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우리 두 절 말씀인데요. 어, 우리 천천히 같이 말씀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오늘은 우리 함께 합독한 말씀 가지고 사랑한다면 전하라, 사랑한다면 전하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최근 우리 교회 사 주 동안 네 번의 장례가 있었습니다. 어, 어, 장례식에 참여할 때마다 늘 이제 느끼는 마음은 한결 같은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장례를 하게 되면 가장 큰 관심은, 어, 고인에 대해서, 고인이 이 땅에 어떻게 살았는지, 또 고인이 어떤 행적을 남겼는지, 또 무슨 유명한 일을 많이 했는지, 저는 뭐 그것에 관심이 있지는 않습니다. 어, 유가족분들에게 꼭 하는 질문이 있는데요. 어, 고인이 하나님을 만났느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났느냐, 여기에 어, 저의 제일 큰 관심이 있습니다. 그 부모님이, 그 자녀가, 그 영혼이 하나님을 만났느냐라는 겁니다. 어, 다시 말해서 어, 구원을 받았느냐라는 것이죠. 더 이상 부모님을 볼 수 없고, 어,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을 볼 수 없고 형제를 볼 수 없는 이 슬픔도 장례 가운데 매우 크지만, 더 큰 슬픔은 하나님을 모르고 영혼이 구원받지 못한 것은 가장 큰 슬픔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언제나 이 장례 집례를 할 때 있어서 가장 힘들, 힘들고 마음 아픈 것은 하나님을 믿지 못한 채 돌아가시는 분에 대한 장례입니다. 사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참 고민이 되고 힘든 것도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가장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우리의 영혼에 대한 관심입니다. 영혼에 대한 관심이죠.
바울은 이제 자신이 순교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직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편지 한 장을 힘을 다해 쓰고 있는데요. 힘을 다하여 누구에게 쓰고 있느냐? 자신이 낳은 아들은 아니지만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마지막 편지 한 장의 글을 남깁니다. 그 편지 한 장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고 있는 디모데 후서이고, 그 마지막 집필의 가장 클라이막스가 오늘 본문 사 장입니다. 바울은 그가 이제 곧 순교하는 마지막 자리에서 그는 자신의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일 절에 있죠. 일 절. 우리 일 절 같이 한번 다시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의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이 말을 일 절을 줄이면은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자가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살아있는 자나 죽은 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심판을 당하게 된다는 겁니다. 바울은 이 진리 앞에서 어떻게 강조하고 있냐면 엄히 명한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엄히 명한다라는 것은 중요하게 생각하고 꼭 지켜라 라는 말이죠. 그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당부가 아니라 이거는 꼭 지켜야 된다. 이거는 꼭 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그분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는 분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다시 나타나실 분이라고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좀 전에 사도신경을 신앙으로 고백을 했는데요. 그 고백에 보면 이런 구절이 나와요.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분이 누구라는 겁니까? 예수님이시라는 거죠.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이미 죽은 사람들까지, 그리고 앞으로 살게 될 모든 사람들까지 심판주 되신 예수님 아래에서 심판을 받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심판을 피할 자가 없다고 오늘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얘기하는 거죠. 심판주 앞에 서는 날까지 뭘 얘기하고 싶은 겁니까? 바로 복음을 알고 복음 안에 살 것을 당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심판주 되신다는 것과 그분은 우리의 재림주로 다시 이 땅에 오신다는 것과 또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심판받는 우리들이 무엇을 준비해야 하느냐라는 겁니다. 이미 예수님을 알고 복음을 알고 있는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준비하고 오늘 바울의 이 당부의 말처럼 살아가야 할까요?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 것입니까? 그래서 오늘은 한 세 가지의 중요한 주제를 좀 가지고 나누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나의 관심은 어디에 있느냐라는 겁니다. 나의 관심은 어디에 있느냐. 오늘 본문은 우리의 관심이 어디에 있어야 할지를 바울을 통하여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이 절입니다. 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이 절 읽겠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항상 힘써야 하는 것에 대하여 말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말씀을 전파하라라는 겁니다. 말씀을 전파하는 데는 때가 있느냐 없느냐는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즘 워낙 우리가 바쁘게 살아가다 보니까 또 자신의 삶에 깊이 빠져 있다가 보니까 사실 가족들이 무엇을 하는지에 대해서 별로 관심을 갖지 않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내 가족에 대한 관심이 예전만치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어, 사랑 여러분, 혹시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우리 주변에 내 이웃, 특히 가게, 내가 지나가는 곳에 누가 살고 있고 그 가게의 주인이 누구인지 꼭 관심을 좀 갖고 있습니까? 어, 저는 우리 교회 요 주변에, 주변에 있는 분들을 어, 가끔 이렇게 지나가면 인사도 하고 하는데 저희도 관심이 있는 거죠. 저분은 교회를 다니는 분일까? 저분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일까? 그런 관심을 갖고 있는 거죠. 혹시 여러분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까?
바울은 지금 자신의 목숨을 곧 잃게 되는 그런 상황에서도 그의 관심은 사람들의 영혼에 바울의 관심이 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를 재촉하는 거죠. 엄히 명한다. 심판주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라는 거예요. 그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말씀을 전파하며 살아갈 것을 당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다면 이 구원받은 이 구원은 우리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 구원은 반드시 다른 사람의 관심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이 구원의 소중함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다른 일에는 우리가 소극적으로 반응할 수 있지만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요, 여러 단어 중에 이 부, 저주라는 단어를 참 싫어합니다. 그래서 막 다투고 힘들게 그렇게 하고 난 뒤에 마지막에 보면 그 저주라는 말을 쓰기도 하는 거죠. 그 말 들으면 찝찝하고 힘들고 이게 부정적인 단어니까 마음에 담아두고 싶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저 이 저주라는 말을 좋지 않은 정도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 저주는 나쁜 건데 진짜 저주가 뭔지 아세요? 그것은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과 분리되는 겁니다. 죄가 하는 가장 나쁜 일들 중에 하나가 뭡니까? 죄는 우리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죄에 대한 본래적 의미가 과녁을 벗어나다라는 뜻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게 만드는 것이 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분리되는 것, 이것만큼 큰 저주가 어디에 있을까요? 왜냐하면 이 저주는 결국 우리의 죽음의 문제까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열왕기하 칠 장을 보면은 아람의 군대에 둘러싸여서 굶어 죽어가는 이스라엘이 나옵니다. 심지어 자녀를 삶아 먹는 그런 일이 일어났던 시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요, 아람 군대를 완전히 내쫓으세요. 이때 네 명의 나병 환우가 굶어 죽느니 차라리 아람 진영에 가서 구걸해서 먹고 죽자, 이렇게 해서 아람 진영으로 가보니 아람 진영이 텅 비어 있는 겁니다.
온통 먹을 것이 가득하고 그들이 가지고 온 재물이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요, 허겁지겁 그들이 먹고 그 값진 재물을 감추느니라 그들이 여기도 감추고 저기도 감추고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조금 시간이 지나자 생각을 한 거죠. 우리가 하는 일이 옳지 못하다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열왕기하 칠 장 구 절인데요. 어, 열왕기하 칠 장 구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그 생각을 한 거죠. 이 일이 너무 귀한 일인데 우리가 내일까지 기다리면 내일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임할 수도 있다. 침묵해서는 안 되고 알려야 한다는 거죠. 그들 안에 각성이 일어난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바로 이스라엘을 향해 달려가서 이 소식을 알리게 됩니다. 바로 이들의 마음이 열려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안에 있는 큰 기근, 고통을 이들이 외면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관심을 가지는 것은 복음을 연결하는 가장 중요한 동기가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들 중에 아직 하나님을 모르고 또 하나님을 믿다가 잠시 쉬고 있는 분들이나 그 영혼에 대하여 어떤 관심을 갖고 있습니까? 한두 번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에 대하여 말한다고 해서 당장 그들이 받아들이거나 또한 그들의 변화를 기대하면 좋겠지만 대부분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가족 전도라고 말합니다. 변화될지, 변화되지 않을 것 같은 일이 계속 반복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멈춰야 되는 겁니까? 정말 중요하다면 계속해서 문을 두드려야 하는 겁니다. 한두 번 포기하고 하다가 아유 안 되겠다 그쳐서는 안 된다는 거죠. 지금 나의 관심이 가족들의 영혼 구원이 아니라 내가 지금 다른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거기에 관심이 있다면 우리는 진중하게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복음을 알고 하나님을 아는 구원의 은혜 외에 그 어떤 것이 그 심판을 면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가족에 대한 영혼 구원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그러면 가족에 대하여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결국 가족 사랑은 영혼 구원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가져야 될 최고의 관심은 영혼에 대한 관심이요, 영혼에 대한 구원입니다. 영혼 구원에 대하여 더 긴급한 일이 있을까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단호한 말씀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말합니다. 바로 심판주 되시는 예수님 앞에 섰을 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영혼이 구원을 받았느냐라는 겁니다. 구원을 받기 위하여 복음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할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에게나 죽음은 찾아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중에 나이가 많으니까 어쩌면 죽음이 더 가까우고 우리는 젊으니까 죽음이 멀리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 모두가 바로 죽음 앞에 있는 것이죠. 사람은 누구나 죽습니다. 그리고 이 땅의 삶은 정말 잠깐입니다. 모든 것은 안개처럼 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은 다 렌탈입니다. 집을 가져갈 수 있겠습니까? 가전제품을 가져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귀하게 여기는 모든 건 다 내려놓고 가게 되어 있는 거예요. 명성도 명예도 권력도 인기도 다 죽음과 함께 사라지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영혼이 구원을 받지 못했다는 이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자녀들을 볼 때 무엇이 가장 걱정되십니까? 우리 자녀들 보면서 아이고 우리 자녀가 좀 못 사는데 잘 살았으면 좋겠다. 우리 자녀가 출세했으면 좋겠다. 우리 자녀가 좀 더 잘 되었으면 좋겠다. 아마 이것은 모든 부모님의 동일한 마음일 겁니다. 그러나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뭘까요? 우리 자녀들이 영원히 구원받지 못했다면, 이 땅에서는 잘 살고 명성이 높고 똑똑하고 누가 봐도 부모님의 자랑거리가 돼요. 좋지요. 그러나 그 자녀가 하나님과 멀어져 있다면, 그 자녀의 영혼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지 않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 지난 주간에 그 성도님들과 아, 이렇게 한 분과 얘기를 하는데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자녀들이 유명하니까요, 일 년에 집에 한 번 와요. 너무 유명하면 집에 뭐 안 와요. 바빠요. 잘 나가면 부모님과 앉아서 대화할 시간이 없다는. 어, 좀 맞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보다 더 부모님이 자녀들에게 관심을 가져야 될 게 뭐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너무 속상해 하셨습니다. 아니, 그렇게 하나님이 돌봐주시고 함께 해주신데 이스라엘 백성이 입이 이만큼 나와 있는 거예요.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결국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시려고 할 때 모세가 손을 벌려 하나님 앞에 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해 주시기를 간청합니다. 그럴 때요, 모세가 자기의 생명을 담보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생명책에 내 이름이 빠져도 좋으니 우리 백성들, 우리 민족들 용서해 달라고 모세는 하나님 앞에 섭니다. 아, 모세의 마음이 그거죠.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멀어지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가장 큰 관심은 자녀들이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부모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손을 펼쳐서 막아서야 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자녀에 지금 어디에 관심이 있습니까? 우리가 가족으로 만나서, 부모와 자녀로 만나서, 또 형제로 만나서, 부부로 만나서 우리에게 가장 귀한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그랬죠. 가까이에는 가족이고 크게 보면 민족의 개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제자로 불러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족들을 바라볼 때도 우리는 가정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죠. 그래서 우리의 가족들에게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느냐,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 자녀들이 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것은 속상해하면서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일에는 속상하지 않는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부모님이 건강하지 않는 일에 속상하지만 더 속상해야 될 것은 부모님이 하나님을 모르는 겁니다. 형제들이 성공적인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이 속상한 것이 아니라 내 형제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에 우리의 속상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잘 사는 것, 또 건강하게 사는 것, 자신의 원하는 대로 잘 되는 것, 그것은 다 땅의 것입니다. 땅의 시간이 지나고 가장 중요한 영혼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 영혼을 위하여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우리에게도 책임이 있지 않을까요? 먼저 불러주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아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면 오늘 우리의 가족들에게도 영혼 구원을 위하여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장 가까운 나의 가족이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까? 정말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적용의 말씀인데요. 세 번째, 아직 기회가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바울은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목회 현장에서 바울은 말씀을 전파라고 이 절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의 입장에서 이 절에서 말씀을 전파라는 내용은 삼 장에서 나오는 말세 때에 될 세상의 현실과 거짓 교사로 인하여 교회가 혼란해져가는 상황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그러니까 디모데는 목회자의 입장에서 너는 설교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라. 설교 사역을 계속하라라는 것이 말씀을 전파라는 내용입니다. 그게 일 차적인 말씀의 해석이고요. 그 말씀의 이 차적인 해석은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거죠. 그것은 우리가 복음 전파의 중요한 사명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힘써야 한다는 거죠. 항상 힘쓰라라는 말은 다가오다 곁에 서다라는 의미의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에 대하여 가까이 가야 하고 곁에 서야 한다는 겁니다. 말씀을 전파하고 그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을 들고 그 가까이의 가족들에게, 가까운 형제들에게 다가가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은 능력이 있습니다. 이 복음은 놀라운 일이죠. 때로는 우리 스스로 위축될 때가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내 자신이 너무 초라하게 보일 때죠. 자격지심이 일어나는 거예요. 나도 제대로 못 사는데, 나도 제대로 신앙생활 못 하는데 복음을 전한다고? 그럼 복음을 받는 사람이 얼마나 우스울까? 나에 대하여. 그렇게 자신을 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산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은 매우 독특한 방법으로 그 복음이 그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십니다. 걱정하지 말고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내가 알고 있는 대로 그대로 전하면 됩니다. 사실 그대로 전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복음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복음을 전하는 것이 시대에 맞지 않고 교양이 없어 보이고 예의가 없어 보이는 것처럼 인식해서도 안 됩니다. 산 여러분, 복음 전하는 일에 침묵하다가 영혼의 시간이 지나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의 가지는 가장 중요한 가치는 영혼 구원에 있습니다. 특히 가까운 가족들에게 구원의 문제에 대하여 관심을 가지고 기도해야 합니다. 내가 내 주변의 가족들과 형제들, 이웃들에 대하여 이런 부담을 갖고 있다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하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어떤 분들이 그래요. 가족이 예수 믿지 않으니까 늘 마음에 눌림이 있다는데 그거 정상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서 자랑할 만한 것 아무리 많아도 영혼의 시간에 마주할 때 그 어떤 것도 영혼의 무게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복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영혼의 시간을 맞이해야 합니다. 복음은 우리의 삶을 영화롭게 만들고 영광스럽게 만들고 그 복음은 사람을 살립니다. 복음을 믿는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는 것을 믿고 이 복음을 가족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어눌하더라도 부족하더라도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사랑한다면 복음을 전하십시오. 건강한 교회는 안으로만 집중되지 않습니다. 건강한 교회는 안에서부터 바깥으로 복음이 흘러가야 합니다. 주일날 예배를 통하여 은혜를 받고 열심히 봉사하고 섬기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주일의 여러 사역의 핵심과 목적은 결국 세상 밖으로 흘러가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알리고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가장 가까운 가족들 중에 복음을 알지 못하는 가족들이 있습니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 기회를 달라고 엎드리십시오. 하나님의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복음 앞에 순종하고 가족 영혼의 구원을 위하여 힘쓰고 애쓰는 저와 믿음의 성도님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